한식조리기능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쇠고기 부위 중 결체 조직이 많아 구이에 부적당한 것은 일. 등심, 이. 채끝, 삼. 갈비, 사. 사태. 정답은 사. 사태. 위생해충의 방제법 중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일. 천적을 이용한 생물학적 방법, 이. 살충제에 의한 화학적 방법, 삼. 유인에 의한 물리적 방법, 사. 서식처 제거에 의한 환경적 방법. 정답은 사. 서식처 제거에 의한 환경적 방법. 자외선 살균의 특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비열 살균이다. 이. 피조사물에 조사하고 있는 동안만 살균 효과가 있다. 삼. 가장 유효한 살균 대상은 물과 공기이다. 사. 단백질이 공존하는 경우에도 살균 효과에는 차이가 없다. 정답은 사. 단백질이 공존하는 경우에도 살균 효과에는 차이가 없다. 조리사를 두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일. 식품 접개 업중 부부를 조리 판매하는 영업, 이. 국가지방자치단체가 설립 운영하는 집단급식소, 삼. 학교 병원 사회복지시설에서 설립 운영하는 집단급식소, 사. 중소기업자가 설립 운영하는 집단급식소. 정답은 사. 중소기업자가 설립 운영하는 집단급식소. 과일잼 제조 시 잼 형성의 기본 요소와 거리가 먼 곳은 일. 소금, 이. 설탕, 삼. 펙틴, 사. 산. 정답은 일. 소금. 도자기류의 안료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유해물질은 일. 석탄산, 이. 카드뮴, 삼. 칼슘, 사. 포르말린. 정답은 이. 카드뮴. 균성 식중 독중 감염이 아닌 것은 일. 살모넬라 식중독, 이. 병원성 대장균 식중독, 삼. 장염 비브리오 식중독, 사. 포도상구균 식중독. 정답은 사. 포도상구균 식중독. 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 계속 가열하였을 냄새가 발생하였다. 어떤 물질이 생성되었기 때문인가? 일. 에테르, 이. 알콜, 삼. 글리세롤, 사. 아크롤레인. 정답은 사. 아크롤레인. 포도상구균 식중독의 원인 물질은 일. 엔터로톡신, 이. 테트로도톡신, 삼. 에르고톡신, 사. 아플라톡신. 정답은 일. 엔테로톡신. 식품위생법의 화학적 수단에 의하여 원소 또는 화합물의 분해 많은 외의 화학 반응을 일으켜 얻은 물질은 일. 식품 첨가물, 이. 화학적 합성품, 삼. 표시, 사. 기구. 정답은 이. 화학적 합성품.
냉동시켰던 쇠고기를 해동하니 드립이 많이 발생했다. 다음 중 가장 관계 깊은 것은 일. 탄수화물의 호화, 이. 단백질의 변성, 삼. 무기질의 분해, 사. 지방의 산패. 정답은 이. 단백질의 변성. 세균성 식중독 중 감염형이 아닌 것은 일. 살모넬라 식중독, 이. 병원성 대장균 식중독, 삼. 장염 비브리오 식중독, 사. 포도상구균 식중독. 정답은 사. 포도상구균 식중독. 식품의 건조 방법 중 분무 건조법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일. 한천, 이. 보리차, 삼. 분유, 사. 건조쌀밥. 정답은 삼. 분유. 식품 등의 위생적 취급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식품의 조리에 직접 사용되는 기구는 사용 후에 세척 살균하는 등 항상 청결하게 유지 관리하여야 한다. 이. 식품의 조리에 종사하는 자는 위생모를 착용하는 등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여야 한다. 삼. 유통기한이 경과된 식품을 판매의 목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 사. 식품 원료 중 부패 변질되기 쉬운 것은 냉동, 냉장시설에 보관 관리하여야 한다. 정답은 삼. 유통기한이 경과된 식품을 판매의 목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 다음 중 당질의 구성요소가 아닌 것은 일. 탄소, 이. 산소, 삼. 질소, 사. 수소. 정답은 삼. 질소. 쌀에서 식용으로 하는 부분은 일. 미강층, 이. 배아, 삼. 배유, 사. 외피. 정답은 삼. 배유. 과일 채소류의 선도 유지를 위해 표면 처리하는 식품 첨가물은 일. 강화제, 이. 피막제, 삼. 보존료, 사. 품질 개량제. 정답은 이. 피막제. 칼슘의 흡수를 촉진시키는 물질은 일. 젖산, 이. 포도당, 삼. 올레인산, 사. 전분. 정답은 일. 젖산. 열원의 사용 방법에 따라 직접 구이와 간접 구이로 분류할 때 직접 구이에 속하는 것은 일. 오븐을 사용하는 방법, 이. 철판을 이용하여 굽는 방법, 삼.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굽는 방법, 사. 숯불 위에서 굽는 방법. 정답은 사. 숯불 위에서 굽는 방법. 포도상구균 식중독의 원인 물질은 일. 엔테로톡신, 이. 테트로도톡신, 삼. 에르고톡신, 사. 아플라톡신. 정답은 일. 엔테로톡신. 부패가 진행됨에 따라 식품은 특유의 부패취를 내는데 그 성분이 아닌 것은 일. 인돌, 이. 황화수소, 삼. 아세톤, 사. 휘발성 아민. 정답은 삼. 아세톤.
구독, 좋아요.